총경동맥은 두 갈래로 가지를 처음에 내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뻗어나가는 가지를 외경동맥이라고 얘기하고요. 이쪽으로 뻗어나가는 가지를 내경동맥이라고 얘기합니다.
교보인데 처음에 언론에서 일 센티미터 열상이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일 센티미터, 원래 자창이라는 거는 흉기의 축 부위가 피부를 관통한 상태를 자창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일 센티미터에 우리가 피부 열상이 일 센티미터가 발생하게 되면요.
음,
실제 들어간 칼 길이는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별거 아닌 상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일 점 오 밀리미터가 되잖아요.
네.
일 점 오 밀리미터가 되면 깊이가 이만큼이 됩니다.
음.
어,
피부 표피에서 경정맥까지 깊이가 일 센티미터고 경동맥까지 깊이가 이 센티미터예요.
아이고, 씨.
완전히 의미가 달라 보여요. 일
음.
어,
센티미터냐 일 점 오 센티미터냐가 우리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어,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하는데 요만큼과 요만큼의 차이가 생겨버려요.
아,
그렇네.
예.
엄청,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거든요. 알고 보면. 사람 몸 안으로 칼날이 들어왔다는 거. 자창의 형태로 몸 안으로 칼날이 들어왔다는 어마어마한 거고, 이 몸의 경정맥하고 경동맥은요.
음, 아,
둘이 나란히 붙어 있어요, 그냥.
들락날락 하는 거니까.
예, 실제로는 거의, 실제로는 막 그림 같은 거 보면 요만큼 띄어져 있고 하는데, 사실 그게 지방으로 이렇게 서로 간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재명 대표님 오랫동안 단식을 하셨잖아요.
네.
지방 쿠션이 거의 없는 상태로 그냥 당하신 거예요.
아,
아,
그러면 혈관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경정맥이 육십 퍼센트가 찍혔어요. 뭐 칼날이 어디까지 들어갔겠어요? 여기 있다가 여기 나갔겠어요?
절반 이상.
그렇죠. 절반 이상 들어갔다는 거예요. 경동맥 바로 앞까지 갔다는 거예요. 일 밀리미터, 영 점 일 밀리미터 차이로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앞에서 그랬죠? 일 센티미터 요만큼 들어가는 거하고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요만큼 들어가는 거는 이만큼의 차이가 생겨버려요.
음.
아,
흉쇄 유돌근이라 우리 목을 가로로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는 이 큰 근육이 있어요.
음,
이게 파열이 되어버린 거예요. 칼날이 들어가면서. 이게 경정맥을 지키고 있어주니까.
음,
그러면 근육이 파열되면 여기에 따른 후유증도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 경, 이 흉쇄 유돌근 바로 밑에 보면 파란색으로 보이는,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 옆에 빨갛게 있는 게 경동맥이거든요. 둘이 그냥 나란히 붙어 있어요.
음. 그냥 붙어 있네요.
둘이 그냥 어깨동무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경동맥에서 작은 동맥들이 또 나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얘네들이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갑상선으로 들어가고 후두로 들어가고 심지어는 척수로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척수도 혈액 공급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내경정맥이라고 하는 속목정맥, 큰 정맥과 그 옆에 총경정맥과 그리고 외경정맥이 같이 나란히 저기 붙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붙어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손상을 받으면 한 두 개가 한꺼번에 날아가지, 경정맥만 저렇게 날아가는 경우는 오히려 흔, 흔치가 않아요.
음, 음. 와,
그림책보다 더 붙어 있어요.
아, 저거 진짜 충격이다.
저게 단면도인 거죠. 어.
예, 저게 실제 사람을 교육용으로 이렇게 단면을 만든 사진이거든요.
아,
실제 사진은 완전히 둘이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칼날이 여기까지 육십 퍼센트를 찍고 들어온 거예요.
네.
칼날이 경동맥 바로 앞에서 멈춘 거예요.
아,
일, 그 영화, 옛날 영화 중에 미션 임파서블 투에 보면 톰 크루즈 눈앞에 칼날이 탁 멈추는 장면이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그 정도 차이였어요. 하늘이 보호했다는 말 말고 다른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예.
이건 진짜.
맞습니다.
경동맥이야. 들지 마.